예, 오늘은 그동안 평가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9월 21일 날 동영상에 보면 9월 21일이 요 아닙니까? 그죠? 요 날 뭐라 했노 하면 이때 파월이 그 다음날 이제 금리 인상을 한다 어쩐다 그랬어요. 그럴 때 제가 이때 예언을 이래 했습니다. 9월 21일 날 동영상 찾아보시면 찾아보이소. 박살이 안 나고 갈 수도 있고 박살이 나고 갈 수도 있다 그래 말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어쨌든 간에 2350을 회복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결국은 요어돼서 회복했죠. 결국 그러니까 이날 최고가가 2348인가 왔었지 않습니까? 여기 며칠이고, 11월 2일 날 회복했죠. 그 다음에 9월 26일 날 제가 뭐라 했노 하면 그 요번 저가는 2150을 못 깰 거야 이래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여기 살짝 2134까지는 갔었지만 거의 그 가격대에서 멎었죠. 하루 빼고는 하루 잠깐 내려왔었습니다. 근데 이날 또 결국 종가는 2150 위에서 멎었었어요. 그래서 두 날에 9월 26일 날, 9월 26일이 언제입니까? 9월 26일이 예, 9월 26일이 여어대입니다. 여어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래요. 이쯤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래요. 9월 26일 월요일이네요. 2260인데 이날 제가 예측하기를 2150 이하로는 못 갈 거야 했는데 역시 그 다음에 사나흘 뒤에 2150까지 밖에 못 갔죠. 그리고 9월 21일 날 2350 회복할 거야 했는데 12월 2일 날 2348인 거 왔으니까 거의 다 맞췄다 그죠. 그래서 제 오늘의 결론은 저점도 거의 맞았었고 또 9월 21일 날 파월의 그 연설로는 2350을 회복할 거야 하는 예측도 맞았습니다. 이래 잘 따라다녔어도 돈 많이 벌었겠네요. 제가 제자들한테 열받았을 때가 그 9월 26일 2152 안팎이었습니다. 이때 레버를 사락하니까 안 샀기 때문에 열받았었고 그 여된 거죠. 왜 안 사노 이거지. 그 제가 제자들한테 열받아 했던 게 이 지점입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종주는 거의 100포인트, 야 200포인트 올라왔습니다. 2350까지 왔으니까네. 종주 10% 올라왔는 겁니다. 제가 예측해가 사락했던 지점부터. 예. 하여튼 오늘의 기록입니다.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알아서 하이소. 끝.